다음에 나오는 설명이나 대화를 듣고 오늘 듣기평가 문제를 풀어보세요. 문제는 채널 커뮤니티에 게시되어 있습니다.
야, 강도야 대리. 차는 언제 온대?
지금 공구상가 막 지났다고 연락 왔습니다. 한 십오 분 있으면 도착할 거예요.
그런데 지게차가 안 보인다. 설마 너 지게차 빼먹은 거야?
아, 빼먹었습니다. 큰일 날 뻔했네요. 빨리 부르겠습니다.
아니, 너는 상차를 몇 번을 했는데 아직도 이래. 빨리 불러. 일단 지게차가 준비가 돼야 뭘 하지.
근데 몇 톤 불러야 되죠? 한 십오 톤 부르면 되나요? 우리 보일러가 그 정도는 나가지 않을까요?
아, 왜 그래. 우리 보일러 한 개에 일 점 삼 톤 나가잖아. 널널하게 잡아도 이 톤이면 충분하다고.
아, 죄송합니다. 보일러가 하나에 한 칠, 팔 톤 정도 나가는 줄 알았어요.
아니야. 이전에 그 대만에 보낼 때도 이 톤이면은 충분하다고 했다고.